네, 안녕하세요. 저는 씨알엠 마케터로 근무하고 있는 안수빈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해외 article 세 개를 어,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목은 UX 비기너를 위한 퍼스널 브랜딩, UI 디자인 개선을 하기 위한 팁 다섯 가지, 디자이너를 위한 중요한 소프트 스킬 열 가지가 있고, 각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공부한 내용을 조금 덧붙여서 소개드리려고 해요. UI 비기너를 위한 퍼스널 브랜딩에서는 제가 세 가지 질문을 잡아보았고요. 브랜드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 브랜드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개인 브랜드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팁, 이렇게 세 가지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가 무엇인지는 이 작가가 말할 때 브랜드는 개성, 그리고 유니크한 스킬, 디자이너로서의 가치가 대중들에게 보여지는 페르소나와 일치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즉, 대중들이 나를 어떤 디자이너로 보았으면 하는지를 브랜드라고 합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분이 인터뷰할 때 얘기한 내용인데요. 퍼스널 브랜딩이란 것은 자신의 정체성을 알리는 것, 즉 개인의 정체성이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브랜드의 중요성은 내가 하고 싶은 업무를 하기 위해서 개인 브랜드를 build up하고 대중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중은 내가 하고 싶은 업무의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누구든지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article에서 말하기를 채용 담당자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온라인에서 찾은 정보를 토대로 지원자들을 거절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퍼스널 브랜딩이 얼마나 온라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작가들 중에 인터뷰 내용을 통해서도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한 이유를 알 수 있는데요. 어, 이분들은 커리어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힌트를 퍼스널 브랜딩에서 찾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 진정한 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이해력을 향상시키고 나에게 맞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성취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플랫폼의 발전으로 수익을 창출 가능하고 또 자신을 홍보하고 이러한 목적에 있어서 브랜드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과연 개인 퍼스널 브랜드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이 작가는 몇 가지 질문을 대답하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크게 여섯 가지가 있고요. 내가 선천적으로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잘하기 위해서 내가 배운 것은 무엇인지, 나는 어떤 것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지, 또 다른 사람은 나와 나의 재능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인식하고 기억하길 원하는지, 이렇게 여섯 가지 질문이 있었고요.
저는 조금 더 어, 우리가 할 수 조금 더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서 소개한 그 다섯, 다섯 가지 방법을 가져와 봤어요. 어, 이 작가는 소년이라고 하는 분이고 에디터 글쓰기라는 책에서 소개를 했어요. 이분은 이제 에디터 백그라운드가 없는 사람인데 매거진 B라는 에디터 포지션에 지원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매거진 B는 한 브랜드를 심층적으로 다루는 그런 매거진이고요. 이분이 이 브랜드에 지원을 하게 됐을 때는 매거진 소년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탐색하기 위해서 한 다섯 가지의 활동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직접 쓴 글이나 사진, 진행했던 프로젝트 중에서 나를 잘 드러내는 작업을 모아서 정리를 해보기. 두 번째는 자문자답 셀프 인터뷰를 진행해보기. 세 번째는 타인에게 나의 인터뷰를 요청해서 새로운 나의 모습을 발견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네 번째는 나에 대한 피드백을 주변 사람들에게 수집해서 키워드로 정리하기. 다섯 번째는 살아온 과정을 특정 주제에 맞춰 시간 순으로 정리하여 인생 전반을 주체적으로 재구성해보기. 이렇게 다섯 가지 통해서 자신의 브랜드 매거진 소년의 책을 발간했다고 합니다. 작가는 이제 이렇게 우리가 탐색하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인식하는 나와 타인이 인식하는 나, 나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두 인식의 차이를 줄여가고 궁극적으로 나의 브랜드를 내가 비춰지는 모든 곳에서 일관성 있게 대중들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번외로 왜 entry level UX 디자이너에게 브랜딩이 필수적인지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는데요. 어, 나를 조금 더 돋보이게 할 수 있고 채용자에게 아래 정보를 통해서 나를 이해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누군지, 나의 관심과 열정, 그리고 나의 강점. 그래서 궁극적으로 잘 다져진 개인 브랜드를 갖는 것은 나의 가치를 공유하는 회사와 매칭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 브랜드를 만든 도움되는 팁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작가는 로고를 우선 만들자. 로고는 내 프로필, 소셜미디어 계정, 그리고 명함에 소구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컬러나 폰트가 주는 특정 느낌을 최대한 활용해서 폰트와 컬러를 사용하고 일관된 tone and manner로 대중들과 소통하고 또한 그래픽, 애니메이션, 사진도 활용하고 무엇보다도 저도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be yourself, 그 자기 자신, 진실한 자기 자신 녹여내는 것이 개인 브랜드에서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작가가 얼마나 잘 이 팁을 통해서 자신을 잘 드러내고 있는지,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는지 약간 온라인 스토킹 아닌 스토킹을 해봤는데요. 여기 플랫폼에서는 작가가 이제 로고를 사용하고 있고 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한 줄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링크드인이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여기서는 또 자기만의 배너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키워드들이 소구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비핸스라는 플랫폼에서 보면은 똑같은 로고를 일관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뒤에도 똑같은 키워드가 소구된 배경, 이 배너를 사용해서 대중들에게 일관성 있는 자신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또 앞서 소개해드린 김키미라는 작가분이고 이분은 personal branding에 대한 책을 쓰신 분이에요. 조금 독특한 게 이미지를 사용하고 계세요. 이 자신의 사진, 사진 그리고 닉네임 그리고 한 줄 자신에 대한 그 요약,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이 글을 일관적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퍼블리에서는 이런 모습으로 보이고 브런치에서도 동일한 사진 그리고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고 한 줄 타이틀도 똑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스 자신이 발간한 책 소개인데 여기도 똑같이 한 줄 똑같은 내용을 그대로 소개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두 분, 앞, 앞서 말씀드린 손현이라는 분과 김킴이라는 분의 책을 읽어봤는데 책도 굉장히 좋아서 링크도 달아놓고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매거진 B는 이게 한 브랜드를 심층적으로 다룬 매거진이라서 우리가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매거진 구매하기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팟캐스트 채널도 운영하고 계셔서 이것도 뭐 두, 시간 나실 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링크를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article에서 저만의 key takeaway를 정리를 해봤어요. UX 비기너를 위한 personal brand에서 제가 꼭 가져가고 싶은 거는 이제 personal brand를 갖자. 왜? 왜냐하면 자기 효능감이랑 자기 이해도를 향상시킬 수 있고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냐면 나의 일대기를 정리하고 셀프 인터뷰를 하고 피드백을 받, 받기 통해서 알 수 있다. 이 그래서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나에게 맞는 custom 프로젝트를 찾아서 도전해보고 나의 가치와 매칭되는 커리어를 찾아서 나의 잠재력을 발휘해보자. 이게 저의 key takeaway였습니다. 두 번째는 UI 디자인을 개선하기 위한 팁 다섯 가지 article입니다. 첫 번째는 계층 정리를 하여 흐름을 파악해라. 그래서 계층 파악을 통해서 어떤 페이지와 스크린에서 시작해야 할지 명확하게 알 수 있고 해당 과정을 통해서 더 나은 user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계층이 사실 저는 조금 의, 어, 와닿지 않아서 다른 article을 추가로 읽어보았어요. 그래서 이제 시각적 계층이라고 하는 말인데 어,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우리의 마음의 요소들을 그룹하고 또 우선순위를 정해서 내가 어떤 의미를 커뮤니케이션 하고자 하는지 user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뭐 여덟 가, 여러 가지 요소가 있고요. 뭐 사이즈, 사용자는 더 큰 요소를 쉽게 잘 알아차릴 수 있고 컬러, 밝은 색상이 muted된 색상보다 더 많은 관심을 끌 수 있고 대비, 극적으로 대비되는 색상이 눈길을 더 끈다. 그 다음 정렬, 정렬되지 않은 요소가 정렬된 요소보다 더 두드러지고 반복되는 스타일은 콘텐츠가 일관되어 있음을 암시하고 근접성, 밀접하게 배치된 요소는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공백, 요소 주변에 더 많은 공간이 있으며 요소가 눈에 띈.
그리고 질감 및 스타일, 평평한 질감보다 풍부한 질감이 더 돋보인다. 이렇게 있었고 저는 몇 가지를 가지고 와 보았어요. 그래서 사이즈, 사용자는 더 큰 요소를 쉽게 알아차림. 여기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글자, 글자 큰 글자를 저희가 조금 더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색상, 밝은 색상이 muted된 색상보다 더 많은 관심을 끔. 여기 지도에 보면은 다양한 색상이 있지만 이 컬러랑 버튼 컬러에 저희가 자동적으로 눈을 그 시선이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근접성. 여기는 넷플릭스 화면인데 여기 보면 타이틀 그리고 시놉시스 이런 것들이 근접하게 있음으로써 이 하나의 영화에 대해서 설명한 것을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 수 있고 또 하단에 여섯 가지 이제 이미지가 있으면서 관련된 추천 영화라는 것을 또 직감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접근 가능하게 만들기. 좋은 기능을 만들었더라도 접근 가능성이 떨어지게 되면 유저에게 좋은 경험을 제공할 수 없음. 필요한 기능은 접근성이 좋게 설계해야 함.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자주 쓰는 플랫폼인데요. 라이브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화면에서 조금 당황스러웠던 게 나가기 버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 버튼을 누르고 다시 이 버튼을 눌러서 나갔었어요. 그래서 저라면은 조금 접근성이 좋게 이 X 버튼을 바로 여기에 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세 번째는 명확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텍스트나 대화 문구는 명확하게 작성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플랫폼인데요. 여기서는 온라인으로 언어를 가르칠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근데 여기 두 가지 버튼이 있고 조치 필요와 패키지 조치 버튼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버튼을 클릭하면 하나의 랜딩으로 떨어져서 사실 이 버튼으로서 저와 어떤 커뮤니케이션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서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네 번째, 작은 요소들을 디자인에 더했다면 효과가 소구되어야 함. 어, 특정 버튼이나 액션을 취했을 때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즉각적으로 유저에게 제공해야 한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플랫폼 중에 하나이고요. 온라인 쿠폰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상품 하트를 누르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고 하트를 빼면은 내 관심 상품에서 삭제했다는 문구로 즉각적으로 저에게 피드백을 주어서 가지고 와보았어요. 마지막으로 어, 사용자 경험 테스트 하는 것이 어, UX 디자인 개선하기 위한 팁 중에 하나인데 지인들에게 시범으로 사용하게 하여 피드백을 받거나 자신이 직접 큐에이를 해서 피드백을 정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저는 큐에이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너무 궁금해서 좀 딥 다이브하게 한번 여러 가지 내용을 찾아보았어요. 이것은 제가 진행하는 저와 이제 친구들 몇 명이서 온라인 어플리케이션을 런칭을 하는데 저희들끼리 큐에이를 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오류 설명, 그리고 오류 타입, 그리고 스크린샷, 그리고 이거를 개발하는 담당자가 처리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어, 큐에이를 해보았고요. 요건 이 article은 이제 Mishcat이라고 하는 개발자들이 그 프리랜스나 아니면 플랫폼 다른 프로젝트를 할 때 사용하는 플랫폼인데 거기서 나온 article도 가져와 보았어요. 이 팀은 소규모 스타트업에서 큐에이 테스트 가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했고 이 글 작성하신 분은 디자이너였어요. 그래서 세 가지 단계가 있고 어, 테스트 범위를 먼저 정해요. 기능이랑 시나리오. 그래서 만약에 업데이트하는 기능이 적으면 적거나 간단한 거면 이제 작은 범위의 테스트 진행하고 대규모 업데이트나 통합 테스트를 하면 전체 기능과 모든 시나리오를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큐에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 번에 걸쳐서 진행하지만 항상 유연성 있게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는 각각 한 명씩 테스트를 하고 일, 이 차 테스트 진행 후에는 삼 차 테스트는 또 팀원과 함께 테스트를 하는데 조금 더 자유롭게 어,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팀원은 뭐 사용적, 사용성 테스트에 집중을 하고 본인 디자이너는 이제 이거 사용성 테스트와 더불어서 뭐 유아이나 앱에 쓰인 문구까지도 더블 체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별 테스트 범위에 맞춘 테스트 케이스인데 이거 기능과 시나리오 명세를 작성한다고 해요. 그 이거를 작성하면 조금 더 체계적으로 큐에이를 할 수 있는데요. 기능과 시나리오 명세에 대해서도 어, 조금 공, 공부를 하고 싶어서 정리를 해보았어요. 기능 명세서라는 단어인데 <laughs> 저는 정말 너무 처음 들어본 내용이에요. 이거는 이제 구현해야 하는 기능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하는 문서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어떻게 작동해야 되고 작동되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처리해줘야 하는지에 대한 상태까지도 기재해요. 그래서 어, 피엠이랑 그 다음에 디자이너나 아, 개발자나 이렇게 두 분이 협력해서 좀 쓰시는 부, 부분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기능 명세서에 특정 액션을 취했을 때 어떻게 되고 이게 뭐 개발단에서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조금 작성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능이란 게 우리가 말했을 때는 무엇을 어떻게 만드는지 정의가 되어야 하고 이제 기획자가 이것을 쓸 때는 무엇에 초점을 두고 쓰면은 개발자는 이 기능을 보고 전체적인 구조나 설계를 함께 고려해서 어떻게 우리가 구현할, 구현할 것인지에 대해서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항목은 뭐 입력 폼, 버튼, 로직, 에러 상황, 제한 개수, 외부 액션 등등이 있다고 해요. 유아이 디자인을 개선하기 위한 팁 다섯 가지 저희 key takeaway는 시각적 계층은 시각 요소들을 그룹하고 우선순위 정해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유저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촉진시켜주는 것이다. 그리고 큐에이를 잘하기 위해서는, 즉 보다 완성된 플랫폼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기능 명세서를 한번 작성해보자. 이게 저의 key takeaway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디자이너를 위한 중요한 소프트 스킬 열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디자이너가 아닌 사람들과 디자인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 할 때 네, 어, 아이디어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공유하자. 공감. 디자이너로 상품 또는 서비스가 특정 감정을 일으킬 때 긍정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시간 관리, 각 프로젝트의 진행 단계를 잘 파악해서 시간을 최대한 낭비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경청하기, 디자이너로 상대가 전달하고자 하는 브랜드의 가치와 회사에 대한 비전을 주의 깊게 경청해야 한다. 다섯 번째, 피드백 주고받기. 디자인팀 내 협업은 피드백을 주고받는 데부터 시작한다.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를 조금 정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공감, 공감하기. 그럼 공감을 어떻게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 관리. 많은 업무를 어떻게 잘 시간 관리를 해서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세 번째, 피드백 주고받기. 피드백은 그럼 어떻게 주면 좋을까? 네 번째, 이제 프로젝트가 우리가 막 시작하다가도 무산되고 그러면 딱 김이 샌다고 하잖아요. 그때 우리가 끈기 있게 하는 거, 회복 탄력성이란 단어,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조금 소개하고 싶어요. 그래서 공감하기는 그림을 가져와 보았는데 이게 조금 공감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 수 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을 보면은 내가 하는 말 모르겠니? 뭔 말인지 알고 싶지도 않아. 네가 먼저 그랬잖아. 넌 틀렸어. 약간 이렇게 업무에 대해서 업무할 때 말을 한다면 공감 능력이 있는 대화는 좋은 방법이지만 이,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 아, 이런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바로 그건 것 같아요. 이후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진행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렇게 대화하는 것이 공감하기라고 합니다. 어, 두 번째는 시간 관리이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보니까 캘린더를 사용해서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또 우선순위를 미리미리 정해서 업무를 하는 분들도 있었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시간 관리할 때 중요한 것은 제 알람이에요. 그래서 시간대별로 <laughs> 알람을 업무할 때 켜두고 항상 그 시간 감각을 깨우는, 그래서 한 벌써 두 시네 이게 아니라 두 시, 두 시까지 뭘 하겠다 이렇게 시간 관리를 하고 있는 저의 방법을 약간 공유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피드백 주고받기. 피드백을 저희가 주고받을 때 조금 어떻게 줘야 될지 약간 난감할 때가 있는데 여기서 방법을 조금 더 잘 정리해서 가져와 보았어요. 어떻게 말하냐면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회고를 할 때는 어떤 분께서 제가 놓친 일정 부-, 부분의 피드백을 주셔서 다음에는 어떠-, 어떻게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어, 어떤 액션을 취했을 때 어떻게 개선할 수 있었고 도움이 됐다 이런 피드백을 형태로 그 피드백을 주면 좋다고 하고 어떤 행동을 좀 교정하고 싶을 때는 그 행동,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내가 좀 불편했는지 그 행동을 얘기하고 그다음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피드백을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간략하게 읽어보면은 지난 프로젝트 기획안 방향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커뮤니케, 커뮤니케이션 미스가 있었는데 그 프로젝트가 생각한 것보다 매끄럽게 진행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음 프로젝트 때는 daily scrum 때마다 진행에 대해 팀원들과 간단하게 공유하면서 일정을 체크해 보는 게 어떨까요? 이런 형태로 피드백을 주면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뭐 업무를 하다가 취소되고 아니면은 우선순위가 뒤로 밀리고 해서 김이 셀 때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멘탈 관리에 대해서 좀 글을 가져와 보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심리학적 단어에서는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데 이것들이 가, 이 회복 탄력이 강한 사람들은 이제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낙관주의, 그 힘든 상황에서도 나는 할 수 있다. 뭐 프로젝트가 무산되는 상황에서도 나는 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잘한다. 이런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 또 높은 자기 효능감. 어, 뭐 프로젝트가 망가지고 또 때, 사람 새로운 게 들어오고 또 하던 게 밀려나고 했을 때 나는 잘할 수 있다. 이 신념을 갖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 뭐 받아들이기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내가 뭐 부족하거나 아니면 이 업무가 무산될 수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멘탈 관리에 <laughs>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복 탄력성을 높이려면 실패와 노트 감사 일기 쓰기 이 방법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어떤 프로젝트를 했을 때 내가 실수했으면은 실수하지 않게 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일기를 쓴다든지 생각해 본다든지 그리고 또는 이런 계속해서 바뀌는 환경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쓰지만 그래도 나는 좀 좋은 점이 있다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일기를 쓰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디자이너를 위한 중요한 소프트 스킬 열 가지에서 저희 takeaway는 나의 마인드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갈고 닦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